아직 중학생이지만 당장 내일 수능을 봐도 될 듯한 중학생이 등장했다. 오는 사일 오후 방송되는 채널A 성적을 부탁해 티처스에는 IQ 백삼십구 중학교 이 학년 천재 소녀가 도전 학생으로 출연한다. 이날 이날 도전 학생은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선행학습을 시작해 이 년 만에 고일 수학을 육 바퀴, 고이 수학을 삼 바퀴 마쳤다고 밝혀 놀라움을 안겼다. 이를 들은 전현무는 내일 그냥 수능 보는 게 낫지 않냐라며 감탄했고 장영란 역시 준비가 됐네라고 호응했다. 정승제 강사는 일 바퀴가 일 년치 진도다. 도전 학생은 대략 십이 년 걸리는 공부량을 이 년 만에 한 거다라며 놀라워했다. 전현무가 수학만 보면 수능 내일 봐도 되지 않냐라고 묻자 정승제와 조정식 강사는 실력이 어느 정도인지 봐야 한다. 실수의 선행인지 허수의 선행인지 판단해야 한다라고 짚었다. 이에 전현무와 장영란은 실력이 되니까 선행했을 거다라고 주장했다. 반면 조정식 강사는 선행만 하고 안 되는 경우도 많지 않았냐라고 반박했다. 잠시 고민하던 정승제 강사는 도전 학생에게 기습 질문을 해 눈길을 끌었다. 또한 정승제 강사는 학군지 입성을 고민하는 도전 학생에게 학원을 가기 위한 학군지 입성은 반대한다. 학군지는 면학 분위기가 장점인데 이미 면학 분위기가 완벽하게 조성된 친구라서 도전 학생에게는 장점이 아니다라고 조언하기도 했다. 조정식 강사 역시 지금 시험 봐도 영어 일 등급 어렵지 않게 나올 것 같다라며 학군지 입성을 반대했다. IQ 백삼십구 이 중학교 이 학년 천재 소녀의 이야기는 오는 팔월 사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에 방송되는 채널A 성적을 부탁해 티처스에서 만나볼 수 있다. 한편 채널A 성적을 부탁해 티처스는 공부와 성적이 고민인 중 고등학생에게 대한민국 최고의 강사진이 직접 코칭해 성적을 올려주는 에듀솔루션 버라이어티 예능 프로그램으로 매주 일요일 오후 일곱 시 오십 분에 방송되고 있다. 성적을 부탁해 티처스의 진행은 전현무, 한혜진, 장영란이 맡고 있으며 정승제 강사, 조정식 강사, 이미 민우가 출연해 학생들의 성적 향상을 돕고 있다.